감사합니다. 우리를 또 이렇게 부르시고 놀라운 것으로 함께합니다. 자, 오늘 본문 저는 말씀은요, 창세기 이십이 장을 오늘 저는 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성경은 제가 볼 때 그래요. 이 모세 오경의 이야기를 구약의 서른네 권이 자세하게 풀어놓은 거다. 우리가 국민학교 다니면은 저, 이 교과서가 있고 전과가 있어요. 소위 말하는 교과서가 있는데 그 교과서는 모세 오경이고 나머지 서른네 권은 전과다, 이런 케이스다 이거죠. 그래서 모세 오경을 정확히 알면은 서른네 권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어렵지 않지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이 무슨 내용이냐, 이 아브라함이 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 얘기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지난번에 일 강에 했던 이 창세기 십오 장의 내용과 또 십팔 장의 내용을 했고 이번에는 이 이십이 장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이 성경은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보면은 이 예수님이 누구냐는 얘기를 성경은 하고 있는데 소위 제사장의 얘기를 에, 하시고 더 나아가서 사무엘상에서 역대하까지는 왕의 얘기를 성경은 하시고 더 나아가서 선지서는 우리가 이사야서에서 말라기까지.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삼중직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사장의 역할을 하신다. 그래서 그 케이스를 아브라함의 이야기, 또 이삭의 얘기, 야곱의 얘기, 나중에 요셉의 얘기로 창세기는 이렇게 마무리 지지죠. 이 창세기 전체 내용은 아마 성경 전체 내용을 관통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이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나타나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제가 받을 소유가 뭡니까? 그 소유가 뭐냐면은 이 내가 천국에 어떻게 하면 갑니까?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양이나 염소를 또 산비둘기 집비둘기 가져다가 제사를 쪼개서 지내라. 요 내용이 지금 문자적으로 써진 것인데 이 내용의 의미가 뭔지를 아는 것, 이 아는 것이 바로 말씀이다. 이런 얘기를 저는 지난번에 했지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느냐면은 실제 예수님이 오셨어도 그랬고 오기 전에도 그랬어요. 유대인들의 예배 드리는 방식을 우리가 보면은 유대인들은 꼭 회당에서 예배를 드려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회당에서 소위 말하는 이 율법서를 가지고, 소위 구약 성경을 가지고 어느 장면을 읽고 거기에서 모여 사람들이 야, 나는 이 장면에서 은혜 받은 게 이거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예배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지요. 예수님도 누가복음 사 장에서도 그 이렇게 회당에 가셔서 이 얘기하시고 또 은혜를 나눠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실질적으로 매우 중요하다는 걸 좀 알 필요가 있다 이거죠. 심지어 이 바울마저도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면서도 길거리에서는 별로 전한 게 거의 없어요. 뭐냐? 꼭 회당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방식이냐? 구약 성경을 풀어주는 거죠. 구약에는 이렇게 말했지만 신약은 이것이다. 대충 이것이겠죠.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이 십계명을 줬지만 그 십계명은 너희들이 지킬 수 없음을 깨달으라고 줬다. 실제 그 십계명을 지키고 이룰 사람은 예수님이 나다. 내가 십계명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이 내용이 지금 신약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의지해서 말하지 않고는 사실 우리들이 이 날아가는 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앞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은 소위 베드로도 이렇게 했어요. 베드로도 예수님이 죽기 전에는 예수님을 안다고 했지만은 다 모르고 도망갔어요. 결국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찾아와서 또 만나 주시니까, 그리고 승천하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세례를 받은 다음에 그때야 나, 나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기가 받았다는 내용을 전하는 게 아니고 구약 성경 요나서 말씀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 사도행전 이 장이에요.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어긋나가지고 여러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다 기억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과거에 그전에는 제가 순복음교회를 다니다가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실제 듣는 얘기 가지고 만약에 말해서는 어지간하면 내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세, 아, 이 베드로나 또 바울이나 또 예수님마저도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지 그렇게 별로 구약 성경을 중요시했어요. 특히나 더 알고 보면은 이 성경이라는 것을 보면은 십계명, 소위 말하는 이 십계명을 성경 육십육 권에 풀어놓은 것이 성경이지 십계명 외에 어긋난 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십계명이 어떤 것이냐고 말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이 십계명을 말하는 것이고 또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십계명이 또 나오잖아요. 돌판을 가지고 내렸는데 모세가 그걸 깨버리잖아요. 아론 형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갖고 뛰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또 십계명을 받아 내려옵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가 이 십계명이 뭔지 십계명을 정확히 지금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모두에 지금 십계명에서 벗어나지 않게 지금 이, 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가 볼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저도 마찬가지로 이 얘기가 오늘 지금 바울이, 아, 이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 마-, 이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는데, 그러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것일 거를 성경에서 말했는데 그 성경을 이 덜, 덜 보고 다른 얘기에서는 나는 얻을 수가 없다. 누구를 보고 믿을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 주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구약이나 신약이나 또 헬라어나 히브리어나 어떤 수를 동원해서라도 우리가 성경을 해석해서 풀어야 되는 것이지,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문자로 성경을 봐서는 이미 한계점이 왔잖아요. 문자 속에 하나님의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그 의미를 성경 내용 각 본문별로 각 장별로 이 성경은 되게 그러잖아요. 천백팔십구 장이잖아요. 오늘 저는 지난번에 십오 장을 했었고 십팔 장을 했었고 오늘 이십이 장 하면은 제가 세 개의 장을 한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천백팔십육 장 남아있는 성경이죠. 하나님이 바보셔가지고 그 많은 장을 줬겠습니까? 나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 비거는 이 증거가 뭐냐면은 예수님이 십계, 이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예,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양식을 먹는 것이 주기도문의 핵심이에요. 또 우리 사는 모든 것이 그것일 수도 있어요. 영의 양식을 먹는 것을 어떻게 먹느냐? 성경 말씀이 깨달아질 때 먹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깨달아지느냐? 제가 예를 들었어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아, 아브라함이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네가 양이나 소나 비둘기를 가져다가 쪼개서 제사 지내라. 문자적인 그런 내용이지만 그 안에 영적 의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면은 네가 믿으면 네가 구원을 얻는 것이다. 천국 간다. 이 말씀을 지금 우리는 십오 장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잖아요.
다음에 십팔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었는지를 구약에서는 지금 몇천 년 전에 쓴 이, 이 구약 성경을 우리는 성경을 우리가 문자적으로 보고 포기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 언쟁만 될 뿐이죠. 십팔 장에서 마찬가지로 그 세 사람이 아브라, 여호와 하나님 세 사람으로 이렇게 앞, 이 천막이 오니까 그 아브라함이 물, 발 씻은 물을 갖다 드리고 그리고 떡을 좀 드시고 가십시오 하면서 사라에게 떡을 해, 해가지고 가져오라고 그러고, 아, 외양간에 가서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오고 말이죠. 그 우유하고 엉긴 젖을 대접합니다. 그 세 사람이 그걸 먹고, 아, 내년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바로 문자적인 그 표현이지만 그 표현이 뭘 원하는지, 그것이 어떤 뜻인지, 소위 헬라어로 히브리어로 우리가 여러 동원해서 그 십팔 장의 내용, 십오 장의 내용을 우리가 더 연구하고 더 분석할 때 천하에 예수님이나 베드로나 바울도 구약 성경을 가지고 설교했지 절대 다른 거 없었어요. 심지어 스데반마저도 우리가 이 사도행전 칠 장에 나옵니다만 스데반마저도 긴 이야기, 이야기잖아요. 소위 너희들이 광야 교회 이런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구약 성경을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또 보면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바울도 그 나머지 이야기가 전부 다 지금 우리들의 조상들의 구약의 이야기를 가지고 그 사람들은 복음을 전했어요. 어떻게 했냐? 그 안에 의미가 문자적으로 써있지만 그 안에 의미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난번에 두 번을 했고 오늘, 오늘은 이십이 장인데 이십이 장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제가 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세 번을 이야기하냐면은 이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했어요. 그 내용이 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는 것을 우리는 집중적으로 좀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저는 그 얘기를 세 번에 걸쳐 하고 싶어요. 만약에 다음에 한다면 나는 다음에는 이 이삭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삭의 이야기가 나중에 십칠, 이십칠 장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세 번째로 끝내려고 그래요. 내용이 이 이십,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에 찾아왔어요. 그랬더니 이런 내용이잖아요. 자, 아, 네가 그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를 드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이 반문하거나 물어보거나 염려하지 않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삭과 종 둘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갔어요. 가서 삼 일길을, 제삼 일길을 쭉 보면서 거기에 올라가자. 그래서 종들은 남겨있고 이삭을 데리고 아브라함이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나무 위에 이삭을 묶어놓고 죽이려, 죽여서 번제를 드리려고 그러죠. 번제를 어떻게 드립니까? 사람을 죽여서 또 살을 빼고 뼈를 다 빼내가지고 태워드리는 거잖아요. 바로 그 번제를 드리려고 죽이려고 하니까 바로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결코 죽이지 말라. 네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을 믿는 것을 나를 경외하는 건 내가 알았다. 이게 죽이지 말라 그래요. 바로 그 문자적인 내용은 지금 이십이 장 그런 내용이에요. 이건 국민학교 사 학년이나 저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나 이 속에 어떤 것이 있다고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 사도 바울은 알아보라 했고, 우리 많은 선지자나 모든 사도들도 다 구약 성경을 가지고 그것을 풀어서 영적인 의미를 해, 이야기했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이다. 육적인 자는 영을 모른다는 얘기를 우리는 잘 알잖아요. 그 영적인 것을 알아야 된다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 말하는데, 우리는 영적인 것을 무시하고 바로 문자적인 것 가지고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바로 성경을 이 비켜놓고 우리들의 어떤 것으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우리들의 이야기는 별로 은혜가 덜 될 수 있죠. 나는 그래서 성경에서 예, 매우 중요한 어떤 그 이 복음을 찾아야 된다고 봅니다. 심지어 이 바울이 그랬잖아요. 디모데에게 이 네가 성경을 연구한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성경에 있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있다고 했는 바울이 틀린 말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 특히나 그 바울이 썼던 그 디모데 후서에서 그 시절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구약만 있었어요. 예수님이 죽고 무려 아, 삼백육십 년 후에 시-, 실제 신약이 완성됐잖아요. 그럼 구약 성경을 말한 거예요. 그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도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이 성경은 나에 대한 얘기다. 결국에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복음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이야기가 보-, 복음이고 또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이 복음이에요. 그렇다면은 구약 성경에서 그 안에 문자적으로 써진 것을 우리가 들춰내고 그 안에 복음을 꺼내야죠. 바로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매달리지 않고는 상대를 다 이해시키기는 어렵다는 사실이죠.
앞으로 우리가 이 성경의 기준에서 서로가 이야기를 나, 나누고 또 이렇게 진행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인데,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이삭을 데리고 가서 모리아산에 가서 예, 번제를 드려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두 말도 안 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종 둘을 데리고 나무를 짊어지고 이삭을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이삭을 데리고 올라가서 죽이려고 그러니까 천사를 시켜서 죽이지 말라고 그래요. 네가 나를 경배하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자, 오늘 문자적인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얘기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충분히 알지 못한다고 하면은 구약 성경, 특히나 창세기 이십이 장, 우리가 했던 지난번에 바울, 이 아브라함 말했던 창세기 십팔 장이나 십오 장이나 이 내용들을 아, 문자만 읽어주고 우리가 뭐 남에게 설득할 수는 없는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것이 제가 틀리고 어떻게 부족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그 성경은 이렇게 말했어요. 수건이 덮여져 있다. 구약 성경은 수건을 벗기고 그 안에서 복음을 깨달아야 된다. 마찬가지로 막 말씀하신 거죠. 이 십계명도 겉으로 보기엔 율법이지만 그 안에 다 복음이 들어있잖아요. 그 말이 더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십이 장에서는 무슨 뜻이냐? 소위 하나님이 시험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은 믿음을 시험해요. 사단도 시험합니다. 사단은 어떤 시험을 하냐면 소위 이 temptation이잖아요. 사단은 이 성경을 제대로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를 시험을 해요. 그 비관한 케이스가 이 창세기 삼 장에서 이 뱀이 하와에게 정녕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하더냐? 그러니까 사-, 아담은 직접 들어서 알지만 하와는 이 말을 좀 헷갈렸어요. 정령은 죽을까 하노라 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되는 걸로 그냥 속이니까 하와가 먹었어요. 결국에 이 사단은 성경을 정확히 아는지 모르는지를 시험해요. 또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십일 절 십이 절에 이 네가 뛰어내려도 죽지 않을 것이라 그래요. 우리가 잘 알겠지만 그 십삼 절이 복음이잖아요. 십삼 절은 이 사단이 빼고 십일 절 십이 절만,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이에요. 시간, 시간 관계상 성경을 불러지 않, 안 해드릴게요. 마지막 시간이니까. 자, 그래서 이 십삼 절에서는 이 결정적인 복음을 사단은 감추고 두 개만 가지고 어디 나옵니까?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오셔서 사십 일 굶주리고 왔는데 사단이 나타나서 돌이 떡이 되게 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해요. 나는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이 뭔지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말한 대로 말씀이 뭔지 알아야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단을 물리친 말씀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말씀을 알 수 있는 것은 이 성경에서만 있는 것이지 다른 방법은 없어요.
자, 그렇게 말하니까 사단이 또 한 번 더 내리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리라고 두 번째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하잖아요. 시편 구십일 편을 다시 말하니까 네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래요. 자, 그래서 이 사단의 시험은 성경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를 비틀어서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temptation에 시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의 믿음의 시험이에요. 이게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믿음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 증거라고 그랬어요. 이게 믿음이 뭐냐면 바로 쉽게 결론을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뭐냐면 예수님 자신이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지금 시험하는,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창세기 이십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아는지를 시험한다 이거죠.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어떻게 말했습니까? 변명하지 않고 바로 아, 이 이삭을 데리고 갔어요. 가서 저 삼일길을 거쳐서 저기에, 어, 모리아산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문자는 그래요. 그러나 삼일길이라는 것 자체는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것을 하나님은 비밀의 문자로 써놓은 내용이 삼 일, 제삼 일이에요. 자, 그래서 그 삼일길을 올라가서 모리아산은 어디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어, 모리아산 지금 그 다윗의 말을 소위 아리우나 타작마당이잖아요. 그 다음에 들어서는 에, 저쪽에 솔로몬 성전 자리잖아요. 그 다음에는 스룹바벨 성전 자리잖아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 골고다 언덕에서 죽는 그 자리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삼일길은 예수님이 죽고 심판받으시고 부활한 것을 성경에 삼 일 내용을 많이 써요. 이게 모든 성경에 보면 삼일길을 먼저 간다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이었냐면은 문자적인 내용을 그렇게 파악하고 그 다음에 전체의 의미는 하나님은 어떻게 봤느냐? 아, 아브라함이 삼일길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것 어디에서? 저 모리아산에서 말이죠. 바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것을 아브라함이 아는 것. 바로 이것이 아는 것이 뭐냐? 여러 가지 말을 할 수 있지만은 뭐 이삭은 죽여도 전혀 죽지 않는다. 그런 내용들은 우리 다 아는 내용들이고, 실제 지금 이 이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시험을 해서 이 이삭을 데리고 와서 죽여서 번제를 드려라 했다 이런 내용이지만, 결국에 아브라함은 아, 이삭은 하나님이 절대 내가 죽여도 죽지 않는다. 결국에 이삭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모리아산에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것이 내가 이미 이 땅에 와서 죽을 것인데 내 죄 대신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다는 사실이에요.
바로 이것이, 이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알았다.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이 복음을 알았다. 그 뜻이죠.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이란 내용이 매우 성경에서 많이 나온다고 제가 열한 개를 지난번 프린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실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찢어 쪼갠다 하지만 그 말씀이 뭘 것인가? 오늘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이 문자적인 써진 내용이 이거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알았느냐? 아, 이삭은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을 믿는 것. 바로 그 내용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족하셔서 죽이지 말라. 네가 나를 경외한다 그래요. 이 성경에서 경외가 나오고 이 섬김이 나오고 또 이 순종이 나옵니다. 이건 뭐 다 뭐냐면은 이 땅의 세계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경, 경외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순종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충성이고, 우리가 계시록, 에, 이 계시록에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잖아요. 그 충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충성이지 사람에게 충성하는 내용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필요는 없지요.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내용들은 이 하늘의 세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땅의 도구를, 땅의 언어를 쓴 것이지, 땅의 언어를 가지고 문자 가지고 그대로 여러분이 성경을 본다고 하면은 성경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매우 많지요. 오늘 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완성으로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결국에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내가 대적의 성문을 열 이 예수님의 너희 씨로 하여금 그 대적의 성문을 열 그 예수님 보내주겠다 그러면서 마무리가 되잖아요. 결국에 뭡니까? 하나, 이, 이 아브라함이 지금 어떻게 하면은, 에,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 반드시 살리실 걸 믿었다는 내용, 그 내용이 뭡니까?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서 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다는 것, 그 내용까지를 지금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말씀이고, 더 자세히 말하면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복음이고, 더 자세히 말하면 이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내용이고요. 바로 이것이 진리라는 내용이죠. 이 내용을 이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자세히 바울이 써놨어요. 바로 그런 패러다임으로, 그런 조건으로 문자로 보는 성경보다는 그 안에 의미를 깨닫는 것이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로마서 사 장의 결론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로마, 이, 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이었을까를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이 로마서 사 장이고, 또 우리는 그래서 세 편을 받고, 만약에 다음 주에 한다고 하면 저는 이번에 이삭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그 다음에는 요, 요셉은 어떤 믿음이었는지 문자적으로 써놨지만 그 안에 의미가 반드시 들어있는 것이죠. 그 의미를 우리가 서로가 공유하고 안다고 하면은 바로 그것이 바로 말씀을 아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찢어 쪼갠다는 그 말에 맞는 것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어떤 것도 좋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걸 가지고 논할 때 서로 은혜가 되고 서로 어떤 것이 되지, 그렇지 않고는 서로 책망하는 말, 말만 되고 서로 비방하는 마음만 들게 되면 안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이래요. 사실 저희들이 이 구약 성경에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분야가 지금 그동안에 개인적으로 이 성경 말씀 빼가지고는 많이 했어요. 저도 목사 십오 년 차에 많이 했는데 이제는 성경 본문 한 장을 가지고 우리 같이 나눠보는 것. 오늘 오전에 지금 선영근 목사님이 창세기 일 장 하는데 제가 못 와서 뭐 이게 궁금한데 동영상 듣겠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내용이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를 우리들이 우리 밝히 우리끼리 공유하면은 그것이 의미가 좋겠잖아요. 나는 여런, 열 가지 단어를 써서 일 장을 해석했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십 가지 단어를 해석하면은 내가 많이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상대를 갖다가 이렇게 비판해야지, 성경을 외면하고 그냥 상대방의 말소리만 가지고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서로 좀 막연하지요. 그래서 이 서정, 서목사의 말씀대로 이 본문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그거는 전통적으로 예수님이나 이 베드로나 바울이나 스데반이나 다 구약을 얘기했어요. 저 전체 보면 아시겠지만 구약의 내용이 만약 이천 가지라고 하면 신약은 그 안에 걸 가지고 신약을 말해놓은 거예요. 모두 다요. 구약 안에 걸, 구약에 없는 걸 신약에 말하는 거 없어요. 결국에 그래서 이 구약을 옛 언약이라고 그러고 신약을 실제 새 언약이라고 그러잖아요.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셨어요. 그럼 새 언약이 뭡니까? 구약에서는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너희들은 지킬 수 없음을 깨닫고 너희들은 예수님이 이루어줄 것을 믿어라. 바로 이것이 예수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쉬울 수도 있는데 성경을 의지하고는 서로가 아, 내가 모르는 것 참 저런 단어를 써서 하니까 오늘도 많이 얻어간다, 이럴 수가 있는데 만약 성경을 외면해버리면 이 말씀인지 저 말씀인지 우리는 좀 헷갈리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브라함이 실질적으로 믿음의 조상이라는데 과연 어떤 조건에서 믿음의 조상이었을까? 그것은 저는 결론이 그래요. 문자적으로 써놨지만 그 문자 내용의 안에 의미가 결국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예수님이 복음이신 것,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또 이 진리라는 것, 그런 내용들만이 그렇게 말씀이라는 포장으로 해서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이 성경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이 이 나에 대한 얘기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사십사 절에 그러잖아요. 이 성경은 이, 이 예수님의 이야기다. 결국 이 모든 성경은 예수님의 이야기로 풀 때 율법으로 써있지만 그것을 예수님의 이야기로 우리가 꺼낼 때 우리가 서로 상처가 되지 않는 것이고 들어도 부담이 없는 것인데, 너희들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하면 우리는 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너희들은 안개에 불과하다고 그랬어요. 안개가 뭐 하겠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이 하나님이 이미 다 해놓으신 걸 너희들 믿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 성경의 시작이고 기독교의 시작이고 마지막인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특히나 구약 성경을 가지고 우리 같이 나누고 같이 연구할 때 우리는 서로 외면하지 않고 강의 도중에 나가버리고 이런 일 없을 거 아니겠어요? 진정으로 우리는 구약에 연구해야 됩니다. 이 마지막 홍수시대에 뭐 아모스 팔 장 십칠 절 그러잖아요. 우리가 먹을 물이 없다는 말은 우리는 잘 압니다. 그 방법은 구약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연구할 때 특히나 지금 이 출애굽기나 레위기는 우리 건드려보지도 못하고 있잖아요. 레위기도 같이 나누면 좋겠어요. 근데 그, 그 성경을 말하지 않고 여기서 뭐 꾸중하고 혼내면은 다 무섭고 떨리잖아요. 너무 분위기가 썰렁하잖아요. 복음은 기쁨인 것이지 이렇게 막 무섭고 떨리고 막 그러지 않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 주에 예, 이삭의 이야기 이십칠 장을 가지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